오늘 이렇게 조나단 목사가 거칠어진 것은 처음입니다. 거칠어지니까 좋아요, 나빠요? 좋아! 그러면 더 거칠게 나갈까? 아, 오늘따라 내 목숨을 다 내놓는 것 같네. 자, 그러면은 정한창 때려잡고, 어? 아니지, 조한창 때려잡고, 정영식 때려잡고, 손현보 때려잡고, 그 다음에 누구 때려잡냐? 한동훈이가 원흉입니다. 야, 조기 대선은 없다. 한동훈이가 또 국민만 생각한다고 기어 나왔습니다. 대통령 탄핵하는데 가장 앞장선 사람이 한동훈 아닙니까? 한동훈을 때려잡자! 한동훈은 물러가라! 다른 사람은 다 돼도 한동훈은 안 된다! 조기 대선 없다! 경찰들 뭐 하는 거야 지금? 열받고 있는데 오늘 지금까지 경찰한테 한 소리도 안 했는데 차선을 열어라! 경찰들 빨리 차선을 열어라!